제작진 너무 불쌍해. 장윤정, 하트 도경완 연예인 갑질 폭로, 도장TV. 장윤정이 남편 도경완의 갑질을 폭로했다. 6일 유튜브 채널 도장TV에는 남편 촬영 현장에서 따로 술 마셔봤습니다. 엘연우야 하영아 오늘 엄마 좀 늦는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. 장윤정은 도경완에게 제작진한테 연락이 왔다. 콘텐츠가 없다고 혼술 먹는 거 한 번만 찍어달라고 했다. 고 밝혔다. 이어 그는 남편이 오늘 여기서 먹는 거를 찍는다. 나랑 다른 테이블에서 먹는다. 나는 혼술이다. 며 같은 식당에서 따로 촬영한다고 말했다. 장윤정이 나 신경 쓰지 마라 라고 말하자 도경완이 자기가 옆에 있는데 어떻게 신경을 안 쓰냐 며 발끈했다. 식당에 들어선 장윤정은 저쪽 신경 쓰지 말자. 왜 자꾸 말을 거는 거냐 저 아저씨. 피곤한 사람이다. 혼술 방송이다. 말 걸지 말아라. 말을 너무 건다. 며 말을 거는 도경완을 밀어냈다. 장윤정은 고기를 굽다가 촬영 중인 도경완을 보며 제작진 너무 불쌍하다. 나랑 찍을 때는 계속 먹으라고 준다. 연예인 갑질이라고 들어보셨냐. 도경완 한 입도 안 준다. 아무리 촬영이라고 해도 이렇게 냄새 때문에 미칠 때는 한 입씩 줘야 한다. 고 말했다. 이어 그는 도경완 머리가 고길동 씨 같다. 고길동 아냐. 둘리 아빠다. 라고 말했다. 장윤정은 제작진 쌈을 싸다 줘라. 너무 힘들어 지금. 그대로 가서 입에 넣어줘라. 뜨겁다고 얘기해라. 직접 쌈을 싸서 전달했다. 또 그는 이게 인류애다. 도경완은 고길동이다. 외계에서 온 친구들도 싫어하는 고길동. 둘리도 싫어했던 고길동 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